가성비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최고고요. 쭉 갔을 때 또 뭔가 사람이 굉장히 여유로워지고, 자, 이제 우회전을 해서 가볼 건데요. 너무 좋다. <coughs> 이를 탁 주면서 확 들어갈 때, 이 추월하거나 이럴 때 엄청 좋은 그런 성능을 발휘하는 거죠. 계속 가볼게요. 쭉쭉쭉쭉. 샤자 싹 내면서 오른쪽으로 싹 차선 바꿔주고 쭉쭉쭉쭉 가주는 거죠. 와우. 예, 항속 걸어서 가니까 지금 제가 안 밟고 있거든요, 페달을. 보세요. 슉 가는 게. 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되게 재밌어요, 차가. 그러니까 제가 인표롱이 또 이제 제 총평을 먼저 해서 총평을 하자면은, 이 가격대 2,050만원부터 풀업으로 해도 2,800만원대잖아요. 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야, 이거는 아반떼 살까? 셀토스 살까? 니로 살까? 잠깐만, 트랙스가 있네? 가격이, 야, 가격 좋다. 근데 타봤는데 느낌 좋다. 실용성 좋다. 또 CUV 승차감도 좋아요. 세단과 SUV 중간 그 어디쯤의 승차감인데, 이거는 진짜 제가 인표롱 추천을 하겠습니다. 제가 쉐보레로부터 받고 이런 거 한 10원도 받지 않았어요. 진짜 저는 제가 타보고 느끼는 건데, 야, 이거는 여러분 사야 돼요. 두 대 사야 돼요. 두 대. 가족이 두 명이면 두 대 사야 돼요. 진짜. 쉐보레는 한 대뿐만 아니라 두 대 사도 제가 추천할 정도로 가족마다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이야, 보세요. 저속주행에서 느낌 보세요. 이 엔진 질감이 느껴지시죠 지금? 질감이라는 게 저는 싹 느껴지거든요. 야, 인표롱 네가 뭘 알아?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운전자와 이 차가 만났을 때 그 마지막에 탁 체결됐을 때 그 느낌이 있거든요. 이질감이 없어요. 제가 차를 한두 대 타본 게 아닙니다. 저 굉장히 많은 차를 또 리뷰하고 타보면서 느꼈던 것과 저만의 또 데이터베이스가 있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봤을 때 이질감이 없고, 이 차가 저랑 차랑 이게 한 번에 맞물려서 가는 거고, 그 아까 고속주행에서 제가 보여줬을 때 야, 이거 토크가 좀 부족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일 좋은 게 60, 70에서 다 갔을 때 요때 승차감도 잘 나오고, 차선 바꿔서 봐봐요. 추월할 때도 부족함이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란 말밖에 안 나오네요. 또 노면 좋은데 오니까 쏘렌토 탈 때 솔직히 노면 좋은데 가도 좀 차가 퍽퍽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승차감이. 이거는 쏘렌토를 까는 게 아닙니다. 저도 쏘렌토 타고 있어요, 여러분. 뭐 제 차라서 칭찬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고속 한번 가볼게요. 쭉 갈 때 확 치고 나가진 않지만 부족함 없는 출력. 야, 기어 단수 잘 변경하는데? 이게 어떤 차들은요, 저번에 제가 아반떼 얘기했는데 고속으로 가잖아요. 약간 기어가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엔진을 와 밟아요. 그럼 기어가 야 변속해야지 해야 되는데 엔진이 딱 말해요, 기어한테. 야야 변속해야지 변속해야지. 근데 기어가 해야 돼? 지금이야? 약간 아반떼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실은. 자꾸 현대를 제가 이렇게 비난해서 비난 뭐 이렇게 까서 죄송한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실은. 얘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6단 미션으로 해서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데이터베이스로 이 나왔던 그 자료들을 토대로 이 쉐보레가 이 엔진하고 미션의 이 궁합을 잘 맞춰가지고 잘 버무린 느낌이 있죠. 여러분 음식도 좋은 재료를 가지고 비율이 안 맞게 버무리면 그게 어떻습니까? 맛이 이상하잖아요. 근데 딱 탔을 때 잘 버무렸다는 느낌이 들어져요. 뭔가 되게 맛집? 맛집에 왔다? 맛집에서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게 여러분들 비싼 음식도 있고 싼 음식도 있고 그렇지만 엄청 비싼 음식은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3천만 원대 미치니까. 근데 딱 먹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백종원 씨가 얘기를 했다면 딱 먹고 떡볶이 먹고 딱 그러잖아요. 딱 재밌다. 딱 그거를 제가 쓰고 싶어요. 재밌어요, 차가. 그리고 이 궁합이 잘 맞아요, 지금. 또 재밌다. 너무 좋네요. 이야, 이제 제가 마지막 고속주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보세요. 이렇게 갈 때 덜컹거림도 거의 없어요, 차가. 왜냐면은 무게중심이 낮다 보니까 굉장히 덜컹거림에 대한 그런 저항도가 굉장히 높죠. 렌토짱 쏘렌토 타면은 솔직히 덜컹거리면서 저도 멀미가 나요. 그리고 제가 또 스포티지 리뷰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스포티지도 리뷰하고서 멀미가 난다 라고 굉장히 제가 많은 얘기를 했었어요. 스포티지는 100% 멀미 났었어요. 근데 이거는 4륜구동도 아닌데 전륜구동인데도 멀미가 안 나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타보시면 느끼면 알아요. 그리고 이게 딱 체결됐을 때 이 느낌도 굉장히 좋고 멀미가 아예 안 나고, 딱 조용한 거 보세요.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죠. 엔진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야, 엔진이 돌아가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와, 보세요 이거.
자, 이런 데 소재도 되게 좋은 거 써가지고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이런 데 또 아날로그로 나온 부분들 너무 좋고 되게 심플해요. 또 보시면 여기 또 무선 충전 되거든요. 여기다 끼면 또 무선 충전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딱 패드 안 미끄러지게 딱 고무로. 야, 트랙스는 진짜 차가 너무 좋다. 문피디님 트랙스 계약하실 겁니까? 하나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우리 이걸로 많이 영상 찍고 놀러 다니고 차박도 하고
계약할까요?
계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피디님 어차피 차 없으시니까. 아, 이거는 제가 뭐 저한테 10원도 받은 게 없어요. 저는 진짜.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차가 타봤는데. 야, 제가 일부러 이거 좀 시승 늦게 했잖아요. 일부러 다른 분들 시승한 거를 저는 안 봐요. 일부러. 왠지 아세요? 인표롱이 그럼 꾸미게 돼요, 사람이. 그 사람 거 따라하게 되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는 제가 느낀 거 그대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목이 아프게 막 떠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정말 잘 만들었어, 차가. 저는 다른 사람의 리뷰를 보면서 리뷰를 절대 안 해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선입견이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외관만 보고 내장만 먼저 리뷰하고 그리고 제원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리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편견이 생기는데 편견 없이 본 이 트랙스는 진짜 좋아요. 와, 갈 때 느낌도. 제가 저번에 그 벤츠 그 A클래스 AMG 제가 찍었잖아요. 그 시승기 말고 내외관. 근데 그 안에 앉았을 때 그 느낌이 좀 들어요. 물론 소재는 벤츠가 더 좋은 걸 썼겠죠. AMG니까. 근데 이거는 왜 그게 100이라고 하면은 이게 한 80% 이상은 그 느낌이 나요. 와, 이거 좋은데? 한번 밟았을 때 느낌 보세요. 자, 한번 살짝 밟아볼게요. 마지막으로. 보세요. 경쾌하잖아요, 엔진이. 탁, 탁 가는 게 경쾌하지 않습니까? 와, 이 변속되는 느낌. 이야. 그리고 흔들림이 없어요. 지금 120km인데. 와우. 이 변속되는 느낌들이 차선 고속에서 바꿨을 때도 느낌 보세요. 이게 싹 들어가는 거. 고속에서 밟아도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브레이크 밟으면서 들어갔을 때도 야오, 잘 든다. 와우, 너무 좋은데요? 아, 타이어가 주는 거에 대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역시 컨티넨탈. 비싸요, 컨티넨탈 여러분. 제가 컨티넨탈 타이어 끼고 다니잖아요. 갈아봤는데 타이어 비싸요, 컨티넨탈. 단가 자체가 높은데 그거를 3천만원 이하의 트랙스에 넣어줬다는 얘기죠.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80에서 이렇게 싹 갈 때, 아, 이 주행 질감 120도 좋지만 80에서 갔을 때 이 주행 질감, 70에서 80 구간에서 주는 이 주행 느낌, 요게 너무 좋은데요, 진짜. 와, 이거는 뭐 적수가 없다. 자, 그래서 오늘 인표롱이 이렇게 또 트랙스를 타고 있잖아요. 이 차는 정말 타보지 않으면은 느끼기 힘들어요. 제 리뷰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거 사서 만약에 차가 안 좋다, 나 인표롱 거 리뷰 보고 샀는데 인표롱 거짓말 하는 것 같아, 이상해 라고 생각하시면 저한테 메일 보내세요. 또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냥 thank you GM 이라고 말씀드릴게요. Thank you GM. 너무 좋습니다. 미국 본사에 계신 우리 GM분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이런 차를 만들어 주시다니. 우리나라의 이 CUV 시장의 퀄리티를 한 단계 올려주는, 야, 우리 GM분들 진짜 이게 어쩔 수 없어요. GM 여러분 아시겠지만 엄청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베이스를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솔직히 현대 기아보다 훨씬 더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지금 또 이제 주력적으로 이제 또 이제 밀고 있잖아요. 또 제가 또 봤어요. 이제 이쿼녹스가 또 나올 거예요. 이제 후속이 이쿼녹스가 풀 체인지에서 나오는데, 이걸 타니까 그 이쿼녹스는 도대체 어떻게 나올까 기대가 됩니다, 정말. 야, 이거 기대가 되는 게 오랜만이고 이 웃음이 지어지네요. 이거 제가 지금 일부러 웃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지금. 아, 또 재밌다. 이야, 이거 보세요. 자, 앞에 봤을 때 이 시야도 좋고, 브레이크 잡았을 때, 와, 진짜 이쿼녹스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이쿼녹스 나온다고 제가 또 이제 소식들 찾아봤는데, 야, 이거 트랙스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요보다 한 급 위에 이쿼녹스가 풀 체인지 됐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올까? 트랙스를 이렇게 잘 만들어주는데 이쿼녹스는 또 어떤 가격대에서 어떤 차량의 질감으로 나한테 즐거움을 줄까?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 아, 또 재밌다. 의선이 형 보고 있죠? 차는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반떼 진짜 죄송해요. 자꾸 자꾸 까서 아반떼 왜 자꾸 얘기해 이럴 수도 있어요. 아반떼 오너분들이 분명히 악플 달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coughs> 근데 리뷰어가 솔직해야 되잖아요. 아반떼가 완전 완전 못 만든 차는 아닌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거 딱 시트랑 저랑 이 체결된 느낌이 좋은데, 아반떼는 제가 그때 탔을 때 뭐 어벙 뛰었어요. 되게 내가 여기 약간 안 맞아요. 몸이 안 맞는 옷을 입는 느낌? 등치가 커서 안 맞는 게 아니라 시트 포지션이랑 이 legroom이랑 이런 구성을 조금 잘못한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이게 알루미늄 합금을 많이 들어갔거든요. 이게 하부에. 그런 것들이 원가 절감 전혀 안 하고 막 투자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주니까 이 차의 질감도 좋고 결국에 차량 느꼈을 때 딱 느껴지는 이 느낌들이 결국에는 이게 소비자한테 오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저는 리뷰어로서 솔직하게 딱 느꼈을 때, 야, 이 가격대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죠. 고민하지 마세요. 쉐보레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세요. 트랙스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 가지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인표롱의 리뷰를 딱 보고 딱 쉐보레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차량 시승을 예약을 해요. 그 다음에 싹 타보세요. 그러면 인표롱이 했던 느낌들이 알아요. 아, 이런 거구나. 자, 더우니까 또 통풍을 다시 또 켜요. 그러면 금방 시원해져요. 다 켰잖아요. 3단으로. 3단도 조절됩니다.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바로 나와요. 진짜 시원해요 지금. 와, 또 재밌다. 되게 좋은데요? 잘 만들었어 진짜. 야, 너무 좋다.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 전 딱히 아쉬운 점 없고, 이거 진짜 지금 판매량이 안 그래도 되게 많고 이게 지금 거의 독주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찾아보고 왔는데, 근데 이거 지금 독주하고 있고, 이 윗급에서 소렌토, 그 밑에서 지금 트랙스가 독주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딱 고를 거 딱 하나 있다. 여러분들이 이 트랙스를 사면서 고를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트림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색상만 고르시면 돼요. 색상만 고르시면 완벽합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 색상도 한 7가지가 준비가 돼 있고, 옐로우도 있고, 화이트, 블랙, 뭐 약간 그 레드톤 나는 그 색깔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제가 또 보고 왔던 피스타치오 카키 색깔, 피스타치오 카키 색깔이 제 영상에도 있는데 저는 그런 느낌 받았어요. X6 M 모델 보면은 약간 국방색으로 피스타치오 카키처럼 나온 게 있거든요. 그 차를 제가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야, 이거 BMW랑 똑같은 데서 이 도장을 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제가 또 그 영상 보시면은 저 때문에 색깔 바꾸셨다는 분 있어요. 댓글 찾아보세요. 진짜 있어요. 오늘 제가 뭐 화이트를 계약했는데 피스타치오 색깔로 카키로 바꿨습니다 라는 분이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담아지는 것보다 쉐보레 매장이나 이제 앞으로 피스타치오 카키가 나와 있는 데가 많이 없어요. 저기 청담 쪽에 하우스 오브 GM 가시면은 거기가 지금 전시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거기 가셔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인표롱의 총평은 이 차 너무 재밌게 탔고 고속, 저속 주행 모두 완벽하고요. 승차감 좋고요. 그리고 아반떼 사실 거면은 무조건 트랙스 사세요. 제가 뭐 아반떼를 일부러 깔 리는 없지 않습니까? 아반떼보다 가성비부터 해서 가격부터 해서 훨씬 좋아요. 카메라 와 너무 좋다. 솔직히 쏘렌토 카메라보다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와 카메라 보세요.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시야도 좋고, 야, 이 느낌 보세요. 딱 했다가 앞으로 갈 때도 이 카메라 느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죠? 이 통풍 시트 했을 때 가는 느낌. 이야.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인표롱과 함께 우리 트랙스 RS 모델을 시승.